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3년 5월 16일 화요일이고 지금은 오전 10시 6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페페코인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어떤 질문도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꼭 앞에 숫자 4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살펴볼 내용 보시기 전에 제가 이걸 몇 번을 추천을 드렸었어요. 자, 제목 보세요. 페페코인 이거 일내겠다고, 제2의 도지코인 될 거라고, 폭발전 보시라고, 다음 주라고 제가 4월 21일에 오전 8시 5분에 캔들 딱 3개 생겼을 때 이때 추천드렸어요. 폭발전 마지막이라고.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저때 제가 정확하게 이날 추천드렸고 엄청난 상승 보였죠. 근데 제가 중간중간 또 추천을 드렸었어요. 자, 보세요. 5월 3일에는 제가 추가 상승은 불가피하다, 대폭발전 마지막 타점이다 라고 하면서 음봉 2개 출연했을 때, 상승 이후 음봉 2개 나왔을 때 제가 또 한 번 말씀드렸어요. 자, 저 때가 언제예요? 이때요, 이때. 또 추천드렸어요. 정확하게. 자, 그리고 제가 5월 1일 날 오전 9시 35분에 뭐라 그랬어요? 이 상승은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하면서 5월 4일에 큰 거 온다 그랬어요. 제가 5월 1일 날, 정확하게 5월 1일 날 9시 35분에 5월 4일에 큰 거 온다라고 말씀드렸고, 어떻게 됐어요? 정확하게. 제가 저 영상 찍은 때가 이날이고 5월 1일 이때가 5월 4일 큰 거 왔죠. 이게 기술적인 분석도 중요하지만 제가 해당 일정이나 내용들을 미리 다 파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게 다 가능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 보기 굉장히 쉽고 여기서 여기까지 수익 다 먹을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페페코인이 다시 한번 타점을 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고, 이거 페페코인 대응하면서 우리 뭐 하면 돼요? 단기 트레이딩. 지금 시장이 단타라고 단타장 깔아줬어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아무 코인이나 타점에서만 잡으면 지금은 수익 무조건 보는 시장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나도 이번 단기장 제대로 한번 즐겨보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는 2023년 4월 18일 화요일 오전 9시 49분에 숫자 4번 남겨주셔서 제가 같은 날 9시 56분에 폴리메시 230원 이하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매도가는 400원이고 약 73%의 기대 수익률을 갖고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최소 500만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 매수 사유까지 다 전달해 드렸고, 매수가에 매수하시고 매도가에 그냥 걸어두세요라고 말씀을 정확하게 드렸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1차 기준선 280원 라인, 여기 280원 라인까지 상승이 나올 것이고, 돌파가 나오면 2차 기준선까지 약 400원 라인까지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400원 돌파하는 흐름까지 나왔죠. 그래서 정확하게 며칠 내로 73%의 수익률 다 챙겨가셨습니다. 간단하죠? 말씀드린 매수가에 매수하시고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복잡할 거 없고 문자에 써드린 그대로만 하시면 이 정도 수익은 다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되기 때문에 일체 비용 드는 건 없으니 걱정 마시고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무료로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꼭 약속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내용 볼게요. 내용 보시면 페페코인의 거래량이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를 추월했다라고 해요. 자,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뭐예요? 밈코인 1대장, 밈코인 2대장입니다. 이 상위 대장들을 페페코인 거래량이 뛰어넘었다라는 거예요. 페페코인이 그만큼 엄청난 질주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어때요? 단기 1차 상승 이후 눌림 조정 주고서 낙폭 과대 이후 반등. 제가 말씀드렸죠. 얘는 이 가격 구간, 여기서 여기까지가 얘 추세를 결정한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박스권 중심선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이 구간을 회복 후 안착하는 그림 나오면 뭐예요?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또 한 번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1차로 여기, 2차로 여기까지 보면서 만약에 깨진다 그러면 정리하고서 다시 한번 눌림목 구간 잡고 이때 저점 깨지지 않는 선에서 또 한 번 트레이딩으로 접근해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그냥 사서 물리거나 오르거나 그냥 쭉 가져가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단기 대응을 하는 위치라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이 박스권 중심 구간, 이 추세 구간을 돌파하는 흐름 나오면 얘는 추가 상승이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 또한 높아지는 큰 상승 채널 상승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기회 줄 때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타점 나왔을 때 접근 무조건 해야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들어오시면 제가 이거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점 다 잡아드릴 거예요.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 마찬가지예요. 비중과 평단 저한테 공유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전략 잡아서 신호 드릴게요. 손절로 다시 잡을지 아니면 그냥 홀딩할지 아니면 뭐 추가 매수를 진행할지 한 분 한 분 제가 대응 전략 잡아서 신호 드릴 테니까 지금처럼 기회 나올 때 함께 대응하시고 이거 대응하시면서 단기 트레이딩 병행하자. 매일 아침 문자로 추천드리는 단기 수익 외에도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은 무료 소통방에 신호 다 드리죠. 하루 평균 약 20%씩 매일 수익이 나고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100만 원을 투자했다라고 치면 이건 20만 원, 이건 19만 원이죠. 용돈벌이가 매일매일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가끔가다 이렇게 100%, 200%씩 수익이 터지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이 플러스 알파가 엄청나고 거기에 이 페페코인 타점 나오면 또 한번 잡으면 되고 거기에 단기 단타장까지 형성이 됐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뭐예요? 여러분께 있어서 기회의 시장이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기회는 놓치는 것 자체가 엄청난 손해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뭔가 몰빵하거나 큰 베팅하는 자리 절대 아니에요. 이 지지선 구간에 대한 지지력이 확인이 돼야 된다. 여기 깨지면 또 한 번 낙폭과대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이 낙폭은 뭐예요? 단기 타점. 여기 지지받으면 뭐예요? 눌림목 타점. 그렇기 때문에 얘가 여기서 방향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타점 또는 추가 매수 타점이나 손절 라인 등이 바뀌기 때문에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세요. 너무 어렵고 복잡하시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하시면 수익은 알아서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페페코인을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